여러분, 대박 소식이 터졌습니다. 변우석, 키 김혜윤 발렌타인데이에 열애, 공식 인정. 현실에서도 이어진 드라마 같은 러브스토리, 두 배우의 눈빛 교환, 비하인드 장면 속 숨겨진 힌트까지 지금부터 모든 걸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배우 변우석 키 김혜윤이 발렌타인데이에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두 사람은 최근 종영한 드라마에서 연기 호흡을 맞추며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극중에서 보여준 달달한 케미가 현실에서도 이어진 것으로 밝혀졌다. 이들의 열애 소식은 팬들에게 뜻밖의 선물이 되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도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변우석 키 김혜윤은 지난해 인기 드라마에서 연인으로 등장해 많은 화제를 모았다. 두 배우는 극중에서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보는 눈빛과 자연스러운 스킨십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방송 당시에도 정말 사귀는 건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지만 두 배우는 인터뷰에서 서로 편한 친구 사이라고 답하며 열애설을 부인한 바 있다. 하지만 드라마가 종영된 후에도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고 최근에는 해외여행을 함께 다녀온 사실이 알려지면서 다시 한번 열애설이 불거졌다. 결국 발렌타인 데이인 이월 십사일 변우석 김혜윤은 각자의 소속사를 통해 공 입장을 밝혔다. 변우석의 소속사는 두 사람이 드라마를 통해 친분을 쌓았고 종영 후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라고 공식 발표했다. 김혜윤의 소속사 역시 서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며 열애를 인정했다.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이 공개되자 팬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다. 많은 팬들은 드라마에서 이어지길 바랐는데 현실이 되다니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잘 어울리는 커플을 보니 기분이 좋다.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두 배우의 연애를 지지했다. 특히 변우석과 김혜윤이 발렌타인데이의 열애 사실을 발표한 점이 더욱 화제가 되고 있다. 보통 연예인 커플들은 열애를 최대한 조용히 공개하거나 부득이한 상황에서 인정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들은 특별한 날을 선택해 직접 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았다. 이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팬들을 위한 깜 선물 같다. 발렌타인데이에 공개한 걸 보니 서로 정말 사랑하는 것 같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한 두 배우는 각자의 에스엔에스 통해 짧지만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변우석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린다. 좋은 모습 보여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글과 함께 장미꽃을 든 사진을 게재했다. 김혜윤 역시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사진을 올려 눈길을 끌었다. 열애 발표 후 연예계 관계자들도 두 사람의 연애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두 사람은 성격이 잘 맞고 서로 배려하는 스타일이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둘 다 연기에 대한 열정이 큰 배우들이 때문에 이번 열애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것 같다고 말했다. 한편 변우석, 김혜윤은 현재 각자의 차기작을 준비 중이다. 변우석 차기작에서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드라마에 출연할 예정이며 김혜윤은 스릴러 장르의 영화에 출연해 새로운 연기 변신을 선보일 계획이다. 두 사람이 연인으로서 서로를 응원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들의 열애 발표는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다. 드라마 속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보여주었던 두 사람이 현실에서도 행복한 연애를 시작했다는 사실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행복한 만남을 이어가길 바라며 그들의 연기 활동 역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 변우석, 김혜윤의 열애 소식이 전해진 이후 팬들은 두 사람의 과거 인터뷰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다시 찾아보며 연애의 힌트를 분석하는 재미에 빠졌다. 특히 두 배우가 함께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개미와 눈빛 교환, 서로를 향한 칭찬 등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 몇몇 팬들은 변우석의 과거 한 인터뷰에서 이상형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라고 말한 점에 주목했다. 김혜윤은 방송과 팬미팅에서 특유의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배우로 유명하다. 반대로 김혜윤 역시 배려심 많고 듬직한 사람이 좋다고 밝힌 바 있는데 변우석이 다정하고 자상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어 두 사람의 연애가 자연스럽게 이어졌다는 의견도 많다. 또한 두 배우가 촬영 중 찍은 비하인드 사진과 영상을 다시 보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유한 감정이 느껴진다는 팬들의 반응도 있었다. 일부 팬들은 이미 그때부터 사랑이 시작된 것 같다. 그렇게 달달하더라고요. 더욱 응원하고 있다. 이번 열애 소식이 공개된 이후 두 배우의 향후 활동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변우석 그 차기작에서 한층 깊어진 멜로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며 김혜윤 역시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다. 관계자들은 두 배우가 함께 연기를 하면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이들의 연기 활동에도 기대감을 드러냈다. 더 나아가 팬들은 두 사람이 공식 석상에서 함께 모습을 보일지에 대한 궁금증도 품고 있다. 앞으로 시상식이나 각종 행사에서 두 사람이 커플로서 나란히 등장할 가능성도 제기되면서 이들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고 있다. 한편 일부 매체에서는 두 사람이 데이트를 즐겼던 장소나 평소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에 대한 추가 보도를 내놓고 있다. 한 연예계 관 관계자는 두 배우 모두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쪼개어 조용히 데이트를 즐겼다며 함께 카페에서 대본을 읽거나 조용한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몇 차례 목격했다고 밝혔다. 이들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응이 나오고 있다. 특히 한국 드라마가 인기가 많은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팬들은 한국 드라마의 한 장면이 현실이 됐다. 이렇게 잘 어울리는 커플을 보니 드라마를 다시 보고 싶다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변우석 김혜윤은 이번 열애 인정 이후에도 변함없이 연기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 측에서도 두 배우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연기자로서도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해달라고 전했다. 이제 팬들은 변우석 키 김혜윤이 앞으로 보여줄 사랑 이야기뿐만 아니라 배우로서의 발전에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미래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많은 팬들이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번 연례 발표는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공개된 후에도 변함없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성장해 나가길 바라고 있다. 특히 이들이 공식적인 연인으로서 함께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이 올지 기대하는 반응도 많다. 앞으로 진행될 인터뷰나 예능 프로그램에서 서로를 언급할 가능성이 높아 팬들은 더욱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다. 한편 두 사람이 함께하는 또 다른 작품이 탄생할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이미 많은 제작사와 방송 관계자들이 이 커플을 주연으로 한 새로운 드라마나 영화가 나온다면 대박이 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도 두 사람이 또 한 번 연기 호흡을 맞춘다면 꼭 챙겨보겠다는 의견이 많아 이들의 재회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변우석 김혜윤이 앞으로 연기자로서 그리고 연인으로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갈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들의 러브 스토리가 시작된 만큼 팬들은 두 사람이 행복한 연애를 이어가기를 응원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